문제에서 루트 삼십이 플러스 루트 십이 마이너스 루트 십팔 플러스 루트 이십칠을 계산하면, 자, 여기서 삼십이를 소인수 분해하면 이, 십육, 그럼 십육을 소인수 분해하면 사, 사지. 그러면 루트 삼십이라는 거는 루트 사 제곱 곱하기 이니까 루트 사 제곱 루트 이랑 똑같아. 근데 여기서 제곱근이랑 제곱 만나면 없어지고 사 루트 이랑 똑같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서 두 번째 십이를 소인수 분해하면 십이는 이, 육, 그 다음에 이, 삼. 그러면 루트 십이라는 거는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그러면 루트 이 제곱 루트 삼이라는 거니까 제곱근이랑 제곱 만나면 이 루트 삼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루트 십팔을 계산해주면 열여덟은 삼, 육, 삼, 이가 돼서 루트 십팔은 루트 삼 제곱 곱하기 이가 되는 거네. 그러면 루트 삼 제곱 루트 이. 그럼 제곱근이랑 제곱 없어지고 삼 루트 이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루트 이십칠이라는 거는 이십칠을 삼으로 소인수 분해하면 구, 삼, 삼. 그러면 얘는 삼 제곱 곱하기 삼이랑 똑같은 거네. 그러면 루트 삼 제곱 루트 삼. 그럼 여기서 제곱근이랑 제곱 만나서 벗겨지면 삼 루트 삼이 되는 거지. 그래서 계산하면 문제에서 루트 삼십이 플러스 루트 십이 마이너스 루트 열여덟 플러스 루트 이십칠을 계산하는 거야. 근데 루트 삼십이는 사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십이는 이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십팔은 삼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십칠은 삼 루트 삼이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사 루트 이랑 마이너스 삼 루트 이를 해줄 수 있잖아. 그럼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는 루트 이. 그 다음에 이 루트 삼 플러스 삼 루트 삼은 플러스 오 루트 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야? 오 번이 되겠지.